네, 안녕하세요. 안정우 강사입니다. 예, 제가 운영하는 카페인데요. 지금은 어, 다음에서 좀 활성화돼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어, 네이버 측도 조금 생각하고 있는데요. 다음에 네이버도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. 어, 저희 카페에서 네, 포토샵 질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에서 예, 어, 강좌에서 예, 뭐 이런 거 물어보신 것 같아요. 제가 디자인 소스들을 좀 참고할 만한 것들을 좀 올려놨었는데요. 요거 물어본 것 같아요. 뒤에 배경하고 사진 넣는 거. 그러니까 사진을 넣어주려면요, 여러분들이 패스로 따서 예, 넣어주고 그림자 주면은 되시고요. 뭐 그거는 다른 강좌에 있으니까 검색해 보세요. 패스라고 검색하시면은 여러분들 패스 작업하는 거에 대해서 나올 수 있을 거고요. 오늘은 백그라운드, 배경 작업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포토샵을 열고요. 그리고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작업할 때 사이즈를 좀 크게 한번 열어볼게요. 여러분들 상단의 파일에서 예, 가장 먼저 있는 New 선택해 주세요. 단축키로는 컨트롤 N이 되겠죠. 이렇게 하시고 넓이는 칠백에 높이도 칠백인 정사각형 형태의 캔버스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작업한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보니까 한쪽은 진하게 어둡고 그리고 한쪽은 좀 밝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레이어를 추가하고 여러분들 작업할 때마다 하나하나 레이어를 추가해 줄 수 있도록 하세요. 그리고요, 어, 여러분들 툴박스에서 foreground color를 어두운 검정으로, foreground란 얘기는 앞에 있는 색상이란 뜻이에요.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조금 연한, 제가 좀 갭을 좀 많이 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요, 어, 툴박스에서 그라디언트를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. 그리고 옵션에서, 옵션에서 네, foreground to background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. 다 되었으면은 오케이 적용합니다. 그리고 옵션 한 번 더 보시면은 어, 라이너 그라디언트가 선택되어 있는지 예, 클릭하시고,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hift 키를 누르는 이유는 직선으로 그어주기 위함입니다.
그 다음에 어, 제가 얘를 복사를 하나 할게요. 복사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J, layer 복사. 컨트롤 J를 눌러서 layer 일 번을 layer 일 카피로 바꾸었어요. 그리고요, 이동 tool 선택하고 얘를 컨트롤 T, 컨트롤 T는 transform이에요. Transform에서 커서를 외곽으로 놓고 살짝 돌려줄게요. 얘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맞춰주고요. 그 다음에 엔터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그리고요, 여러분들 어, 여기 보시게 되면 그림자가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림자 한번 넣어볼까요? 그림자는 상단에 layer, layer 안에서 layer style, layer style 안에서 drop shadow, 떨어지는 그림자를 말하게 되겠어요. 이 drop shadow에서 distance 거리는 좀 이렇게 떨어뜨리는데, 예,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, 왼쪽 방향으로 날 수 있게. 그 다음에 distance는 거리예요. 거리는 적당하게 만들어주고 사이즈 이렇게 예, 해주면은 되겠어요. 나름대로 육안으로 보시면서 예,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은 좋을 듯 싶네요. 다 세팅 됐으면은 오케이 눌러서 승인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요, 그 다음에 얘를 어, 이동 tool이 선택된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고 또 드래그 하세요. 드래그해서 이렇게 또 적당하게 놓아주세요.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겹친 것처럼 만들어지죠. 그 다음에 컨트롤 R, 컨트롤 R을 누르게 되면은 눈금자가 나타났다 사라지게 돼요. 이 룰러에서 가이드를 꺼내서 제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한번 맞춰 놓을게요. 네. 그리고 crop으로, crop으로 이렇게 내려서 예, 맞춰 놓고요.
넓이도 적당하게 예, 맞춰놓고 엔터 누르게 되면은 잘리는 거를 알 수가 있답니다. 그리고 상단에 View, View에서 Show Guide 체크를 풀면 가이드가 없어지고요. 이렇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얘네들이 예, 삼 등분이 됐어요. 면이 삼 등분 되어져 있고 흑백으로 이렇게 구분선 만들어져 있는데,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모델을, 어, 펜 툴로 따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넣어주고, 그리고 버튼을 하나 만드시면 되겠어요. 어때요? 간단하게 만들었지만 멋있는 디자인이 될 듯 싶어요. 제가 이 소스를 카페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가져다가 마음껏 사용하시고요. 또는 직접 하나하나 만들어서 예, 디자인에 응용하시는 게 더 좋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